자, 오늘 말씀 꼭꼭 주 예수를 믿으라 먼저 하겠습니다. 시작.
말씀 꼭꼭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. 아멘.
아멘. 하나 더 할까? 할까? 찬양할까? 찬양, 찬양 하나 더. 자, 말씀 꼭꼭 하나 더 하겠습니다. 시작.
말씀 꼭꼭
여호와여,
내가
네, 내가
내가
주의 소, 소, 소문을 듣고 놀랐사오, 놀랐나이다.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시옵소서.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시옵소서.
아멘.
나타내시옵소서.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하박국 삼 장 이십이
아이고.
이 절
절 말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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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멘.
예.
네. 이제 추수감사절, 추수감사절 찬양하겠습니다.
자, 어디로 갈까? 어디로?
잠깐만, 잠깐만. 소리 왜 이렇게 작아?
아, 큰 게, 큰 게.
나 신발 신어, 나 신발 신고 올라왔는데.
큰 거야? 잠깐만요. 잠시만요. 다시. 자, 처음부터 합니다. 포도가 탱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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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글 잘 보였네. 자기 혼자 컸을까? 아니, 아니죠. 정말 혼자 컸을까? 아니, 아니죠. 위에 계신 하나님이 길러주셨죠. 내 호박이 울퉁, 불퉁, 울퉁불퉁, 울퉁불퉁 잘 보였네. 자기 혼자 컸을까? 아니, 아니죠. 정말 혼자 컸을까? 아니, 아니죠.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.
할머니 따라하지 마.
밭에 오이가 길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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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쭉 잘 보였네. 자기 혼자 컸을까? 아니, 정말 혼자 컸을까? 아니 아니죠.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. 배추밭에 배추가 넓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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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지고 정말 혼자 컸을까? 아니 아니죠. 정말 혼자 컸을까? 아니 아니죠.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. 네, 차렷. 인사.
예.